여보세요?
여보세요?
저 미친 걸 보내셨네요. 뭐야? 얘 지금 통화 중지하는데? 이제 우리 후배님께서, 우리 유부남 아저씨께서, 우리 응과장님께서 이제 저한테 미녕아, 내가 탕후루를 만들어줄게 그러시는 거예요. 응? 그래, 뭐 주면 맛있게 먹을게 그랬는데 얘가 이거를 주기 위해서 오늘 이제 절 찾아오기까지 <laughs> 했거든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 새끼 또 뭐랑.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일단 김종국 씨가 있고 트리플 아르기닌? 아르기닌 뭐야? 어디에 좋은 거야 도대체? 정력? <laughs> 일단 락앤락 뚜껑 열었을 때 이제 과일탕후루 두 개 있고 과일탕후루 두 개 여니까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이거 설명을 들어보자. 약간 이거 뭐뭐뭔지 좀 들어보자. 물어보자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저 미친 걸 보내셨네요. 뭐야? 얘 지금 통화 중지하는데? 참바이! 뭔지 뭐, 모르겠거든요. 근데 제가 한번 맞춰볼 테니까 뭔지 맞는지 혹시 어 정답이다 오답이다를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알려드릴게요.
일단 위에부터. 위에 저거 설마 치즈 스틱이에요?
네. 맞습니다. 정답!
다음 거 너무 궁금한데 저거 혹시 감자튀김이에요?
정답입니다. 오, 적중률이 좋으시네. 어 역시 여신님 모르시는 게 없으시네요, 인간 문물에.
<laughs> 아, 씨발. 그럼 그 다음 밑에 거
저게 진짜 비싼 겁니다. 저게 무려 치즈볼 탕후루예요.
이게 치즈볼이라고?
네, 치즈볼이었던
치즈볼을 탕후루로 만들었다고요? 아니, <laughs> 되게 십짬처리 같이 왔는데 <laughs> 이거 맘스터치 가서 신나게 식사하시고 배불러서 애매해가지고 싸우신 거 아니죠?
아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렇지 않습니다. 맘스터치는 전통적으로 사이드가 더 비쌌어요, 선생님.
<coughs>
여신님. 뭐 잘 모르시나 본데 지구 생활을. 지구의 맘스터치라는 브랜드는 어 사이드가 더 비싼 브랜드라 가지고 절대로 이게 남는 걸 드린 게 아닙니다. 좋은 걸 드린 거예요.
너 그러면은 나 진짜 너무 궁금한 거 있는데 혹시 시식해보셨나요?
네. 아니요.
야!
<laughs>
새끼 아니야! 아니 이렇게 만들어놓고 자기는 한 입도 안 먹어봤다고요?
그 뭐냐 여신님, 그 통 안에 뭔가 스페셜한 선물이 하나 더 있을 텐데.
아니 옆에 돌려보니까 정력에 좋은 걸 보내셨다던데.
아 그래요? 아 그래요? 아 이거 졸지에 약간 분위기가 이상해졌네요. 저는 그냥 몸에 좋은 건 줄 알았어요. 신진대사가 좋아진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전 그냥
아니요, 뭐 저 전립선 있으니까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그렇죠. 네.
아. 어, 그래도 약간 성적 수치심 느꼈어요. <laughs> 아 생각해보니까 아니 후배님, 아니 저한테 이걸 보내신 의도가 대체 뭐예요?
성적 수치심은 본인 성적표를 보고 낮은 성적의 수치심을 느끼는 게 성적 수치심이고요.
전벌! 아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제 지구에는 좀 오는 게 있으면 또 가는 게 있고 가는 게 있으면 또 오는 게 있는 법이라고 들었는데 제가 이제 지구의 음식을 선물 받았으니까 나중에 이제 달의 음식을 제대로 제가 한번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그런 거 없습니다. 아 그런 거 그런 거 없습니다. 음.
대접할게요.
먹을 수는 있는 거죠?
그거야 모르죠.
먹을 수
저는 이제 지구 사람이 먹을 수 있는지는 모르죠. <laughs>
그러면 제가 배달했던 것처럼 지하철 타고 오셔 가지고 배달해 주셔야 돼요.
너네 집까지?
배달의 민영을 하셔야 됩니다.
그러면은 나 궁금한 거. 내가 가서 배달해주고 뜀뜀이도 불러서 셋이 다 같이 논다거나.
네. 아이 귀가합니다, 귀가. 당연히 귀가죠. <laughs> 당연히 귀가죠. 제가 오늘 귀가하지 않았습니까? 그리고 약간 일정을 미리 알려주셔야 돼요. 제가 지난번에 말은 안 드렸지만 저희 와이프한테 엎드려 뻗쳐 했거든요. <laughs> 갑자기 예정 없이 집에 사람을 들이면 어떡하냐고.
<laughs> 미리 얘기도 안 하고 와가지고 깽판을 쳐놓고.
오빠 <laughs>
<laughs>
그리고 제가 죄송하다고 사제 도계자 받고
예, 이제 꺼지세요. <laughs>
<laughs> 아 저 이 말을 꼭 하고 싶은데.
아, 마, 아 말씀하세요, 말씀하세요, 말씀하세요.
근데 제가 말할 때마다 잘 안 나와서요.
예.
좀 이게 버퍼링이 필요합니다. 참 다 우리 달의
아 씨발. 아 왜 그래?
달의
하지 마!
우리 우리 달의 달의 여신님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달의 여신 화이팅!
아, 나 진짜 너무 고통스러워. 아. 되게 서글프다. 내가 왜 이거 먹고 있어야 되지? <laughs>